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삼성과 SSG의 시즌 최종전 경기 이곳 SSG 랜더스필드에서 1번에 이재현, 2번에 김헌곤, 3번 구자욱, 4번에 르윈디아 지명타자. 26경기 14승 6패 3.55의 기록입니다. 1번에 박성한, 2번에 정준재, 3번 최정, 4번에 에레디아, 5번에 한유섬. 6 올 시즌 19경기 그중에 18경기 선발로 나와서 5승 7패 4.41의 평균 자책점을.
매우 재미있는 매치업입니다.
그렇죠. 전병우가 왼쪽 라인 드라이브 담장 넘어 다시 들어옵니다.
오!
넘어갔다 들어왔어요.
자, 일단 김태완 주심은 홈런 시그널을 했어요.
그러나 홈런 판정.
네.
그러나 일단 지금 에레디아의 생각은 다른데요. 약간 탄도가 낮기는 했는데 아, 관중인가요?
어디죠? 네.
이 부위를 맞고 지금은 이제 그라운드 안쪽으로 밀려 들어왔거든요. 같은 그림을 지금 전광판에 상영을 하고 있고요. 홈런입니다. 넘어갔다는 판정. 손병우의 시즌 네 번째 홈런, 11번째 타점, 0의 균형을 먼저 깨는 삼성입니다. 올해 22개 홈런을 때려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탄도가 낮습니다. 이 타구 담장을 바로 때리고 나옵니다. 워닝 트랙 공주로 들어가는 사이에 2루까지 뛰어들어갑니다. 슬라이딩 한유섬이 빠릅니다. 선두 타자 2루타 홈런 2개를 때려내고 있는 이지영입니다. 높은 공 찍었고요. 자, 어렵게 백핸드 전병우 2루에 세이프
전병우가 이 선택은 잘한 것 같아요. 이지영이 포수지만 주력이 평균 이상이에요. 안 된다고 판단을 했고
밀어냅니다. 그러나 베이스 밟고 1루에 원바운드. 아, 그러나 공을 떨어뜨리는 박병호입니다. 더블 플레이는 완성되지 못합니다. 때립니다. 오른쪽 낮게 그대로 떨어집니다. 3루자 걸어 들어오고 1루자는 3루로 적시타. 신범수가 한 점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하위 타선의 이런 장면은 원태인 선수에겐 적지 않게 데미지가 와요.
현재까지 유일한 점수. 아, 3루 라인 쪽 잘 막는 최정. 좋은 수비입니다. 투아웃.
예, 강습을 맞닥뜨리는 게 삼루수들의 숙명인데
그렇죠. 김헌곤 2번 타자. 변화구를 때렸고요. 이 타구가 중견수까지 빠져나갑니다. 팀의 세 번째 안타. 2, 4, 5 안타 치고 나가는 김헌곤. 구자욱. 강한 타구 1루 강습 빠져나갑니다. 1루에 있던 주자 김헌곤은 2루 돌아 3루까지.
구자욱이 안타를 뽑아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빠른 공 1루 쪽 땅볼. 고명준이 이번엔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기 베이스 태그하면서 3회 초를 끝. 디아스가 박병호, 강민호 잘 잡아냈었는데 지금도 스윙을 끌어내면서 스윙 삼진이 됩니다.
네, 대단합니다.
3루 쪽 최정이 처리하면서 투아웃. 아니 이런 포수가 없어요.
잘 던지죠? 네.
강민호 선수가.
<laughs>
다시 변화구 스트라이크 존에 집어넣으면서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오늘 두 번째 삼진을 잡아내면서 5번 타자 한유섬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 담장까지 굴러갑니다. 또 한 번의 장타를 만들어내는 한유섬. 또 한 번 선두타자 2루타.
이거 몰아치기 잘하죠? 한유섬 선수 이 뜨거울 때
몸쪽 바짝 붙입니다.
맞았다는 예, 시그널이죠. 네.
못 맞는 공.
네.
자, 이렇게 되면 공격 갑니다. 센터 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넘어갔습니다.
네. 지금 넘어갔죠. 지금 자, 이숭용 감독이 요소 요소에서 의도가 제대로 지금 먹히는 그런 장면이네요.
석점 홈런. 고명준의 석점 홈런이 터지면서 SSG가 경기를 앞서갑니다. 이 홈런으로 고명준은 데뷔 첫 전구단 상대 홈런을 달성하게 됩니다. 지금도 페어볼 라인 타고 굴렀다는 판정. 박병호 선수는 아쉬움에 양팔을 벌리고 있는데 일단 이 타구가 담장까지 굴러가면서 신범수는 2루까지 따라가 볼까요? 페어볼. 페어볼 확정이 됐습니다. 첫 타석에 내야 플라이. 다시 한번 공이 뜹니다. 이번엔 강민호 포수가 파울 지역에서 처리합니다.
곽지환 선수도 전반기에 조짐을 보였었고요.
박성환의 타구. 박성환의 타구는 박병호가 잡아서 자기 베이스를 태그합니다. 이제 투아웃, 그 사이에 신범수는 3루까지. 풀카운트. 골라냅니다. 대단한 선구 아닙니다. 493개의 홈런을 최정이 때려내고 있는데 투수 굴절 1루에. 그러면서 3루 주자가 들어왔습니다. 5대1.
아, 위험한 장면이 이제 연달아 지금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원태인 선수의
스윙 삼진.
아, 3-2의 체인지업을 쓰네요.
풀카운트. ABS 가장 낮은 위치에 150의 속구. 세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투아웃. 우산으로 변했고요. 아, 배트 돌았다는 판정. 어필 없이 돌아가는 이재현입니다.
그런 내부 평가가 있습니다.
오른쪽 빈 공간을 관통하는 김헌곤의 안타입니다. 강한 타구 페어볼 라인 위쪽에 떨어집니다. 이 타구에 김헌곤은 2루 돌아 3루 그리고 구자욱은 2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무사 3루와 2루. 2-2 스윙 삼진.
그러니까,
중요한 상황의 삼진. 다시 스윙.
그렇죠.
디아즈, 박병호를 모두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웨이팅 서클에서 변화구를 봤단 말이에요. 지속적으로.
오, 무릎 쪽. 강민호 선수가 못 맞는 공으로 나갑니다. 잠시 후에 새로운 투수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주자는 가득 들어차 있습니다. 44번째 등판인 서진용이고요. 1패 5.53 5홀드를 기록하고 있고 한 방이면 동점. 오른쪽 높게 이 타구는 만루 홈런. 경기는 5대5. 이런 타자가 있습니다. 데뷔 첫 만루 홈런을 대타로 나와서 달성하는 김영우.
자, 스플리터 같은데 그거를 딱 길목에 기다렸다가 잡아내거든요.
왼쪽으로 보냅니다. 약간 안쪽 타구 구자욱이 따라갑니다. 떨어졌어요. 워닝 트랙에 구르면서 최정이 오늘 4안타 경기를 펼칩니다. 오늘 최정이 4안타째를 뽑아내면서 최정 선수는 시즌 첫 4안타 경기를 오늘 기록하게 됩니다.
네.
2-2 때립니다. 오른쪽 넘어가요. 역전 투런. 에레디아가 다시 경기를 리드로 가져옵니다.
이걸 랜더스는 매우 바람직하죠. 이 전 이닝의 그 분위기를 바로 다음 이닝에 이걸 상쇄를 시켰어요.
2사 후에 에레디아의 시즌 17호 홈런.
그러니까 지금 친 위치도 뭔가 승부하려는 위치는 아니라고 저는 판단이 됐거든요. 자, 에레디아가
59번째 경기를 치르고 있고요. 6-9원승 5홀드 4.42의 기록. 그렇죠.
기대대로 좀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유격수 박성한!
오!
공이 가랑이 사이로 빠지면서 선두 타자를 내보냅니다. 오늘 첫 실책. 9구째를 맞게 됩니다. 이 공을 골라냅니다. 어떻게 반응할지요? 갑니다. 높게 띄웠습니다. 멀리 갑니다. 이 타구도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구자욱이 또 해냅니다. 시즌 30번째 홈런. 다시 재역전하는 삼성. 구자욱은 데뷔 첫 30홈런에 100타점을 달성합니다.
그러니까 좋아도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요? 최근에 행보 자체가 뭐 정말 말씀하신 대로 MVP급 활약이고요.
지금도 초구예요.
맞아요.
강민호는 뭐 아예 한국 시리즈 진출해 본 적이 없고요.
그렇죠.
왼쪽으로 보냅니다.
어허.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또 한 번 담장 쪽 넘어갑니다. 강민호! 한 점을 더 달아나는 강민호의 솔로 홈런.
문승원이 부진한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지금도 몸쪽 구석에 그 던진 공인데 삼성의 위력이 좀 대단합니다. 공격의 위력이.
강민호의 시즌 18번째 홈런. 두 팀 간의 간격이 2점 차로 불어납니다. 네 번째 투수고요. 57번째 오늘 올 시즌 등판이고요. 3구원승 2홀드 4.53의 기록을 올리고 있습니다. 유리한 카운트. 높은 공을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 비행합니다. 구자욱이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담장까지 굴러가면서 신범수가 또 하나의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2루타만 2개, 3안타 경기. 때립니다. 오른쪽 높게 멀리 이 타구도 넘어갔어요. 동점 투런. 누가 어떤 타구를 만들지 모릅니다.
2사 후에 터진 오태곤의 투런 홈런. 다시 경기는 동점입니다.
자, 이승용 감독이 엘리아스를 내리고 바로 서진용 만루 홈런 다음에 이번 타이밍은 대타 제대로 적중을 했거든요.
8점은 서로 주고받고 있는 두 팀. 다시 오른쪽 이 타구도 라인 안쪽 원바운드로 담장을 맞고 튕깁니다. 이렇게 되면서 박성한이 역전주자로 1회 나갑니다.
모습은 매우 정교했어요.
지금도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짧은 타구. 자, 홈의 승부 말렸는데 홈에 늦었어요.
이야,
역전!
이 두 가지 장면이 나왔는데 조동화 코치는 말렸고 박성환은 들어왔는데 박병호가 연결 동작이 한 템포 늦었어요.
7-9원승 34홀드 3.01 스윙. 일단은 노경은이 올라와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습니다.
위력이 여전하다는 점이 대단합니다.
스윙. 낫아웃 상태. 투아웃. 다시 한번 밀려 들어가면서 볼넷. 대주 안주형 1루.
좀 더 나은 확률은 구자욱이거든요.
그렇죠. 3루 쪽. 자, 어렵게 박성한 잡고 1루에 아웃입니다. 센터 쪽 멀리 갑니다. 그대로 우중간 갈랐습니다. 선두 타자 2루, 2루에서 멈춥니다. 에레디아가 2루타를 뽑아냅니다.
그러니까 어제 경기도 조병현이 나오기 전에 한유섬 선수의 추가 타점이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들어갔거든요. 맞아요.
4구원승 25홀드 3.71의 시즌 기록입니다. 10개가 장타인 SSG. 번트를 댔어요. 자, 1루 쪽으로 틀어댔고 김재윤이 아마 많이 놀랐을 텐데 잘 처리를 했습니다. 타점 기회. 복판 빠져나가요. 이지영의 적시타 라인 타고 구르면서 에레디아 득점. 두 점의 리드를 만들어줍니다. 한 번 공 떨어뜨렸고요. 이지영이 2루에서 멈춥니다.
자, 어제 경기와 비슷하게 흘러가는 형국인데 이것도 <laughs> 인상 깊습니다.
유격수 옆을 꿰뚫습니다. 이지영 3루 돌았고 홈으로 내놨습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또 한 점. 이제는 석점에 숨쉴 공간을 만드는 SSG 랜더스. 8번 타자 신범수, 대주자 2루에, 그러나 송구 높게 오면서 도루 성공합니다. 최상민의 도루. 약간 왼쪽 짧은 타구인데요. 좌익수 구자욱이 내려와서 잡아냅니다. 이제 투아웃. 그리고 정준재의 또 한 번 왼쪽 또 넘어갑니다.
어허. 갔어요.
오태곤이 오늘 경기 결정적인 투런 홈런을 또 한 번 뽑아냅니다. 오늘의 스타가 오태곤으로 바뀌는 순간
좋죠. 최근에 정말 흐름이 좋았고, 자, 삼성 입장 포기하지 않은 오늘 경기인데, 아, 랜더스의 이 거센 추격에 힘들어하고 있네.
시즌 69번째 등판이 되고요. 4승 6패 6세이브 4.02의 평균 자책 들어가 있습니다. 높게 솟구치는 타구 중견수 잡아냅니다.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내는 최상민.
쉽지 않은 그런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변화구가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한복판에 떨어지면서 디아즈가 오늘 안타 없는 5타수 무안타 경기 기록합니다. 오늘 경기를 빼면 이제 10경기를 남겨놓게 됩니다. 왼쪽 높게 뜨면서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 잡힙니다. 경기 14대9 SSG가 승리합니다.
자, 오늘 참 오랜만에 보는 타격전 너무 흥미로웠습니다.
네.